악보를 볼 줄 몰라도 말로 하나하나 설명하는 코타로오시오 황혼 41, 2, 3, 4번째 마디, 41마디부터 44번째 마디까지 4마디 묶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41, 42, 43, 44 마디가 지들끼리 손 모양이 비슷합니다. 41번째 마디 들어갈게요. 1, 2, 3, 4, 5번 프렛에 6, 4, 3번 줄을 잡으시고 오른손은 6, 4, 3. 오른손 구력에 맞춰서 6, 4, 3 다 띄고 4, 3 6, 4, 3, 4, 3. 자, 그 다음은 4번 칸에 4번 줄, 5번 칸에 5번, 3번 줄을 잡으세요. 이렇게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오른손은 5, 4, 3번 줄에 위치해 두시고 5, 4, 3 띄고 4, 3 합쳐볼게요. 5, 4, 3, 4, 3. 41번째 마디를 천천히 쳐보겠습니다. 6, 4, 3, 4, 3, 5, 4, 3, 4, 3. 다음은 42번째 마디입니다. 3번 프렛에 6번 줄을 잡으시고 4번 프렛에 4번, 3번 줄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오른손도 6, 4, 3번, 그 다음에 6, 4, 3을 한 번에 빵! 그리고 4, 3을 연달아서 빵! 잠깐 쉬었다가 다시 6, 4, 3 한 번 더 빵! 얘는 연결해서 보셔야지 더 느낌이 오실 거예요. 빰빰 빰이에요. 빰빰 빰. 왼손 모양을 바꾸지 마시고 빰빰을 한 번 더 쳐주실 거예요. 6, 4, 3 빰빰. 그 다음에 왼손에 6번 줄만 띄고 오른손 그대로 6, 4, 3 빰. 빰빰 빰 빰빰빰 빰빰 빰 빰빰빰. 요 박자에 맞춰서 빰빰 빰 빰빰빰. 43번째 마디입니다. 43번째 마디는 41번째 마디랑 손 모양이 똑같아요. 다시 5번 칸에 6, 4, 3 잡으시고 오른손 6, 4, 3. 그 다음에 6, 4, 3을 동시에 빰. 그리고 4, 3 쉬고, 쉬는 동안에 6번, 4번 줄을 검지, 중지 손가락을 띄고 5번에 3번 줄만 잡아주세요. 그리고 오른손 4번, 3번 줄을 4번, 3번 줄을 동시에 빰. 자, 여기를 묶어보면은 6, 4, 3, 4, 3, 쉬고 4, 3이에요. 자, 그 다음 아까 삼각형 만드는 모양이 나왔었죠? 4번 칸에 4번 줄, 5번 칸에 5번, 3번 줄 삼각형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오른손 5, 4, 3에 위치해 주시고 5, 4, 3 쉬고 다 뛴 다음에 4, 3 5, 4, 3, 4, 3. 43번째 마디 묶어서 한 번만 쳐볼게요. 6, 4, 3, 4, 3, 쉬고 4, 3 5, 4, 3, 쉬고 4, 3. 자, 마지막 44번째 마디입니다. 44번째 마디는 42번째 마디랑 또 손 모양이 비슷해요. 3번 칸에 6번 줄, 4번 칸에 4번, 3번 줄. 오른손도 6, 4, 3. 6, 4, 3을 동시에 빰, 빰. 다음에 4, 3만 한 번 더 빰. 쉬고 4, 3 한 번 더 빰. 여기는 뛰는 게 없어서 쉽죠? 그냥 그대로 요거 처음에 잡으신 그대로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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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자, 그리고 손가락을 이렇게 바로 바꿔주셔야 되는데요. 2번 칸에 4번 줄, 3번 칸에 5번 줄, 4번 칸에 3번 줄 잡으시고 오른손 5, 4, 3, 5, 4, 3 여기까지 5, 4, 3. 그 다음에 빠르게 악보상에는 hammering이 없지만 hammering을 넣어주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더 어울리는 것 같거든요. 3번 줄을 그냥 빈 3번 줄을 쳐주시고 이 울림이 남아있는 와중에 2번 프렛을 쳐주시면 돼요. Hammering이 어려우시면 그냥 따로따로 3번 치고 2번 칸에 3번 줄 잡은 다음에 3번 줄을 한 번 더 쳐주세요. 44번째 마디 천천히 묶어서 가볼게요. 6, 4, 3, 4, 3, 쉬고 4, 3, 5, 4, 3, 3, 3. 말로 하는 황혼 시리즈는 지금부터 이제 곡이 끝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